나중에 하기로 하고. 그 이제 김부식과 이제 정지성이 같은 동문수학한 공부한 사람인데, 그래서 이제 시가 나오는 거는 뭐 이제 김부식이 이제 난을 치고 시를 하나 지었습니다. 봄이 오면은 뭐 유사천사라고 하고 도화만점홍 그러면 버들 가지 가지는 천 가지가 푸르고 복숭아 꽃은 만 가지가 붉다 이런 걸 지어가지고 좋았더니만 김부식의 꿈에 그 정지상이 사람이 나타나서 네가 버들가지 천 가지인지 세어봤어? 복숭아 꽃이 만 개인지 세어봤어? 이래가지고 그러지 말고 유사 사사로 가지가지마다 푸르고 도화 점점 점점이 붉다 이렇게 하면 더 좋지 않겠냐 이렇게 이런 일화도 있습니다.
활짝 피면 만 개지 뭐요.
응?
활짝 피면 만 개인데 뭐.
1만 만자를 쓰거든.
활짝 피면 만 개인데.
한자 공부 안 합니까? 저 뭐 한자 공부하던 토요일 날 한자 공부하던데.
이거 토요일 한자 공부하니까.
하던데 써 있던데.
몰라요.
만 개란 거는 그건 1만 만자 이렇게 만 개 이렇게 쓰고 그다음에 이 만 개는 가득할 만자를 쓴단 말입니다.
또 꽃이. 만 개.
그건 가득할 만자. 그거는 1만
여기 요새 토요일마다 공부하니까.
그 한자 공부 써 있던데.
몰라요.
시간표에.
몰라요.
뭐 하고 다니면 시간표 있던데. 토요일마다 한자 공부한다고 써 있던데.
못 봤어요.
물어봐요, 교수님한테. 그래서 이제 개경파와 서경파가 이렇게 다르다 이 말. 개경파에는 김부시가 있고 서경파에는 묘청이나 정지성 같은 사람이 있었다. 그리고 개경파에는 유교를 숭상하고 서경파에는 풍수지리설과 자주적 전통 사상을 중요시했고, 그다음에 역사는 개경파는 신라의 계승의식이고 서경파는 고구려 계승의식이 있었고, 그다음에 외교는 보수적 사대하고 서경파에는 진보적 자주적 개혁적 북진 정책을 쓰고 황제국 칭호 지금 현재 우리나라와 비슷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니 지금 우리나라가 좀 조선 말하면 황준헌이 쓴 조선 책략에 보면은 뭐 친미 연미 뭐 친중국 뭐 이렇게 뭐 나오죠. 미국과 이어지고 러시아도 친하게 지고 중국과도 친하게 지고 일본과 멀리 있는 그런 것처럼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금나라를 싫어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당시도 개경파가 있고 서경파가 있었다. 이렇게 해서 고려라는 사회가 후 이제 1125년, 1135년, 220년 후에는 이렇게 이제 고려가 귀족들의 동요가 일어나고 멸망할 징조가 보인다. 이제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무신정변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무신정변 요거는 오늘 해놓고 다음 시간 11월 26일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선생님.